자, 또 다음과 같이 확률 변수 x가 평균이 m이야. 표준 편차가 시그마 제곱이야. 이런 정규 분포를 따른대. 그럼 가운데가 당연히 평균 되겠지. 자, 표준 편차 알려주고 있네. 자, 여기 괄호 안에는 누구만 남아야 돼? x만 남아야 돼. 그럼 2는 나가면서 제곱이 되겠지. 36. 그러니까 분산은 9. 분산이 9면 표준 편차는 거기다 루트 씌우는 거거든. 그러니까 얘는 3. 그래서 우린 얘는 3인 걸 알았어. 얘가 그러니까 38이야. 자, 이제 끝났어. 왜 끝났냐면 20보다 작을 확률. 그럼 이제 20이 여기 있을 거 아니야. 20보다 작을 확률, 바로 요 넓이. 요 빗금친 넓이와 38보다 크거나 같다니까 결국은 그 38은 어디 있어야 되냐면 여기 38이 있어야 돼. 그래서 38보다 크거나 같다. 바로 요 녹색 넓이가 똑같아지는 거지. 그러니까 평균은 당연히 이 둘의 중앙값, 평균값 두 개 더하면 58이거든. 그러니까 평균은 2로 나누니까 29. 여기 9칸 차이, 여기 9칸 차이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평균은 29. 29와 3을 더하니까 답은 32 이렇게 되겠지. 됐지?